네, 안녕하세요. 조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자동 분석 도구로 우리가 패킷을 발생했던 nikto.pcap 파일을 이 Wireshark가 아닌 NetworkMiner라고 하는 도구를 이용해서 좀 더 쉽게, 그 다음에 두 개를 같이 이렇게 비교 분석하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저희가 이제 Nikto라고 하는 그 자동화 취약점 진단, 웹 취약점 진단 도구 있죠. 이것을 이제 분석을 했을 때 보통 이 statistics 쪽에서 Wireshark stats에서 HTTP의 request 정보들을 이제 좀 많이 활용을 했었습니다. 이 리퀘스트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자가 스캔하는 동안에 그 서버에서 발생하는 그 요청 정보들이 이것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웹 취약점 진단의 그런 특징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보면 됐듯이 뭔가 의미 없는 데이터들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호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웹 취약점 진단 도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수히 많은 그런 dictionary 파일이죠. dictionary 파일을 가지고 저희가 무작위로 대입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백업 파일들이나 아니면은 어떤 테스트 페이지 그런 것들을 찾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스캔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Wireshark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제 영상에 소개했듯이 굉장히 많은 시간들이 걸립니다. 분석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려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이 실제 요 스캔했던 요것을 스캔한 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느 정도 header 파일 정보까지 보면은 Nikto로 돌린 거다 라고 이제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겠지만은 요것들이 실제 성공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또 판단하려면 이 Wireshark로 분석하기에는 조금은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NetworkMiner라고 하는 것들로 같이 한번 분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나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 NetworkMiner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포렌식 분석을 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는 도구 중에 하나입니다. 이 Wireshark에서는 어떤 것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좀 하나씩 좀 분석해야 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뭐 정리는 됩니다. Wireshark만큼 좋은 것은 없죠, 사실요. 그런데 이제 요 NetworkMiner 같은 경우는 좀 더 이제 우리가 파일을 별도로 이제 분석을 한다거나, 그 다음에 사용자들이 방문했던 그 패킷 내에 어떤 그림 파일들을 추출할 수 있다거나 그런 형태들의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리 버전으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요. 요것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NetworkMiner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다운로드를 받으신 다음에 압축을 해제하면 이렇게 NetworkMiner라고 하는 실행 파일이 있고요. 요것을 그냥 실행만 해주시면 됩니다. 64비트 Windows 환경에서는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을 가지고 분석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이 NetworkMiner free 버전 같은 경우는 pcap 파일만 지원을 한다. 즉 뭐냐면은 우리가 Wireshark에서 저장을 했때는 pcapng 파일이라고 저장이 됩니다. 기본적으로요. 물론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면 되겠지만은, 그런데 바꿔주셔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pcapng 파일로 저장된 것은 save as에서 저희가 이쪽에 pcap 파일로 여러분들이 바꿔주셔서 저장을 해주셔야만이 NetworkMiner에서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미리 제가 이제 저장을 했고요. nikto.pcap 파일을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도 굉장히 많은 이제 뭐 파일 그 요청값들이 왔기 때문에 분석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지만은 상당히 빠른 시간들로 분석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files라고 하는 것들이 이 pcap 파일 안에 이 공격자가 요청했던 그런 HTML 페이지, JS 파일, 뭐 여러 가지 파일 형태들을 이렇게 지금 현재 분리를 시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Wireshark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뭐 파일에 export object라고 하는 거, 이 HTTP로 제가 분리한다고 기능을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근데 이것을 좀 더 빠르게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IP 정보 같은 경우 정보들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분류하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이 files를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뭐 시간이 저도 좀 걸렸지만은 파일 크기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은 저는 한 1분 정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1분 정도도 안 걸리고 지금 분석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파일 쪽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그 request로 요청한 정보들이 무수히 많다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앞에서 저희가 Wireshark로 봤듯이 그런 비슷한 이름들의 정보들이 HTML로 다 저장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눌러서 오픈 파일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우스 오른쪽으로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에서 저장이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좀 시간이 걸리죠. 예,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많아서 지금 현재 굉장히 많죠. 요것이 다 이제 금방 저희가 분석했던 nikto.pcap 파일을 백업 파일들을 이렇게 저장을 한 거거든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어느 정도 이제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 한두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열어 보시라는 겁니다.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이 사이즈 크기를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이즈 크기를 보시면은 의미 없는 어떤 데이터인 것 같죠. 그래서 이 사이즈 크기를 오픈을 파일을 열어 보시면은 이제 어떤 그 HTML 파일의 그 결과값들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not found라고 뜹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은, 요런 파일들, 현재 요 295세, 300에서 298 조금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요청하는 것이 바로 요 데이터, 이 이름 크기들이 조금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다 보니까 229바이트, 302바이트, 아무튼 K 정도가 안 되는 그런 바이트 정도 수준의 그런 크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얘네들은 다 not found 정도구나. Not found, 이게 찾지 못하는 페이지들을 요청한 거구나. 없는 페이지들을 한 겁니다. 그럼 한번 사이즈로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로 정렬을 해보시면은 거꾸로 정렬하는 게 낫겠죠. 예, 다시 누르면은, 예, 아니군요. 그냥 쭉 정리해야 되는군요. 그래서 사이즈로 정렬이 되면은 지금 현재 인덱스 페이지라고 되어 있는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더 크고, 그쵸? 얘보다 훨씬 더 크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도 좀 더 크죠. 예, export PHP 파일 같은 경우들, 그 다음에 요 인덱스 페이지 같은 경우에도 좀 더 큰 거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것부터 한번 볼까요? 요 인덱스 페이지, 이 비슷한 크기의 인덱스 페이지 애들이죠. 얘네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어떤 파일이냐면은 그냥 요런 페이지입니다. 이런 페이지예요. 메인 페이지죠. 그러니까 8912라고 되어 있는 것들은 그냥 메인 페이지들이다. 메인 페이지 요청한 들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래에 있는 얘 같은 경우는 뭔가 한번 보시면은 뭔가 좀 다르죠. 뭔가 좀 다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 페이지 안에 있는 그런 HTML 소스 코드들을 확인하는 그런 페이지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다른 인덱스 페이지도 한번 이렇게 확인을 오픈을 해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는 다른 이상 페이지들을 현재 확인을 했죠. PHP MyAdmin이라는 페이지에서 불필요한 어떤 패스워드나 username 패스워드 정보들을 찾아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있는 PHP info.php 파일이라고 있죠. 이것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거 확인해 보시면은 요거는 PHP의 버전 정보들이 노출했던 그런 페이지가 확인이 됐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관리자 페이지 같은 경우는 그런 것들이 노출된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버전 정보들이 이렇게 노출되는 PHP info 정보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럼 결론적으로 이 NetworkMiner라고 하는 것들을 이용하면 좀 더 수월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분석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Wireshark로 했을 때는 좀 더, 좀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하나씩 다 저장하고 확인하고 그런 과정들이 이제 좀 필요로 하는데, 요거는 충분히 이렇게 불필요한 페이지 같은 경우나 아니면 오류 페이지나 그 다음에 얼마나 많은 그런 불필요한 페이지들을 요청했는지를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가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패킷 분석을 할 때는 이렇게 NetworkMiner하고 그 다음에 이제 Wireshark하고 이렇게 같이 여러분들이 좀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지가 많은 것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정보들이 별도로 이렇게 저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그 아이디나 패스워드나 그런 불필요한 그런 계정 정보들이 웹페이지에 노출되는 것들이 확인된다 라고 한다면은 이 credential이라고 하는 곳에서 별도로 또 이렇게 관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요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시면은 username이나 그런 것들도 어느 정도 있죠. 테스트, 테스트, 뭐 CQ, CQ 뭐 이렇게 administrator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이제 불필요한 다른 것들도 얘가 패턴에 의해서 잡힌다. 쿠키 정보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되면은 이렇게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정보들을 별도로 여러분들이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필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NetworkMiner라고 하는 것이 나중에 후에 네트워크 포렌식 분석할 때, 이렇게 수사 분석을 할 때 좀 많이 사용하는 도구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